누구도 누구를 아프게 하지 말고 같이 안고 살자 아름다운 세상에서.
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 제 옆에 이렇게 앉으시죠. 네, 네, 다 자리 하셨죠? 그럼 앉으실까요?
다른 것만 다 하고, 그러니까 제 그때 냈던 제 법이 너무 세다. 어떻게 어떻게 모든 걸 다 원청이 책임지게 하냐.
아, 음,
작업, 그러니까 사업장 안에 있는 것은 다 원청이 책임지라고 하는 거였거든요. 그걸 어떻게 다 원청이 책임지라고 하냐.
네,
그때 제가 했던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처벌에 있어서, 형벌에 있어서 하한선을 정했으면 좋겠다는 거하고 가중처벌 조항 뭐 이런 것들, 지금 이번에 통과된 것들이 그때 다 했는데 위험의 외주화를 원천적으로 정비할 수 있는 것들을 안 하고 국회는 뭐 하냐라고 하는 그런 여론이 형성됐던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어요.
네,
제가 사실 그날 하루 종일 김용균 씨 어머님이 국회에 계셨었는데, 아, 국회에 계실 때 중간중간 나와서 진행사항을 말씀을 드렸는데 잘 진행이 안 되고 결국은 이십육 일 날 법안이 정돈이 안 된 상태로 그냥 끝이 나버렸습니다.
네,
너무 답답해서.
연극을 하다가 어, 결혼을 해서 먹고 살기가 팍팍하니까 모 선배님이 에스비에스의 모 피디를 찾아가라, 미니시리즈를 준비를 하는데 어, 선배가 얘기를 해뒀으니까 누구누구 소개로 왔습니다 했더니 어, 저, 잠깐 앉아 있어요. 그 잠깐 앉아 있던 시간이 한 반나절 된 것 같아요. 반나절 동안 그냥 저는 없는 사람이 된 거죠. 그래서 버티다가 버티다가 저, 저 가겠습니다 했더니 뭐 조감독을 불러서 그냥 아주 의례적으로 가서 저기 저기 카메라 테스트 좀 해봐. 근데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분노는 꾹 잡아두고 그냥 가겠습니다 하고 어, 일산 에스비에스를 나왔던 기억이 꽤 오래전이죠. 한 이십 년 전 기억인데, 그래서 다시는 어, 방송국을 기웃거리지 말아야 되겠다.
네. 아,
내가.
그걸 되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힘들게 진척된 것 같아서 아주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네,
이게 사고만 예방할 것이 아니라 제도나 이런 것도 미리미리 어, 우리가 예방하는 측면에서 좀 정비를 하고 또 어, 여러분들도 앞으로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해서 어, 나중에 벌어지고 난 다음에만 어, 사후 수습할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생각해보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아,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어, 좋을 거라고 이렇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덮쳐오는 가난의 풍경, 술렁이던 한낮에 뜨겁던 흔적도 어느새 텅 빈 거리로 비참한 우리 가난한 사랑을 위하여 끈질긴 우리의 삶을 위하여 끈질긴 우리의 삶을 위하여.
그래서 안전하면 환경안전, 식품안전, 우리가 사 먹는 음식들 안전해야 되고 식당 가서 먹는 음식도 안전해야 되고 또 교통안전, 뭐 우리가 지하철을 타던 배를 타던 믿고 탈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화학물질이나 환경으로부터 미세먼지 이런 것도 어쨌든 국가가 해결해야 될 그런 문제고 또 그 산업안전, 우리가 일하러 가게 되면 누군가는 높은 데 올라가야 되고 누군가는 땅 밑으로 들어가야 되고 누군가는 위험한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 기본적인 안전체제가 되지, 되지 않으면 어, 이건 경제가 돌아가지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노동안전 이런 게 필요한 거고, 마지막에 소비자 안전입니다.
네, 네. 네.
소비자 안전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소비자로서 뭐 물건을 사던 또는 뭐 어떤 장난감을 사던 또 건전지를 사던 아, 이것이 기본적인 안전이 확보돼 있어야지 이걸 개인이 알아서 하라고 하는 게 불가능한 거거든요.
네. 네.
그 기생충의 제작비가 백삼십칠억. 전 영화를 보고 아니 백삼십칠억이나 든 영, 왜 이렇게 많이 썼지? 라는 생각을 저도 했어요. 영화를 보고 나서.
네.
근데 그거 뭐 기사 나온 걸 보면 그 근로 시간을 다 준수하고 정확한 페이를 어, 주면서 그걸 다 지키면서 작업을 작품을 만들다 보니 어, 예산이 좀 많이 오버가 된 건 있었죠.
에, 그 화학물질을 만들어서 팔 때는, 시장에 나올 때는 아, 안전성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는, 유해성 검사를 하게 되어 있는 법이 화평법입니다. 그 화평법을 이번에 개정을 해서 강화를 하고 해서 어, 향후에 이제 그런 화학물질을 어, 일반 시장에 나오기 전에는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를 미리 체크하게 되어 있는 그런 제도를 도입한 건데, 그것만 가지고도 부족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는 제조물에 대해서도 어, 집단소송이 가능하게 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렇게 되면 말씀하신 것처럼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 다 알아서들 여러 가지 장치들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집단소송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개별적으로 한 명 한 명의 소송이 들어오는 것과는 완전 다른 양태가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바뀐 가능성이.
그게 다 외로워서래. 그가 집에 간다고 또 다른 데 가고도 이 시간까지 나 그를 기운이 들고도 그게 다 외로워서라네. 그건 끄덕끄덕. 아, 이 한결같은 사랑. 그러나 왜 그라고 한결같.
다 있는가? 아, 이 한결같은 사랑. 고맙습니다.
일 년 내내 공연을 하고 무대에 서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주저앉아서 한숨을 쉬고 있는데 그 선생님이 제 뒤통수를 치시면서 고민은 그렇게 주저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고 움직이라고.
실무에 능한 사람을, 실무에 해박한 사람을 뽑고 싶겠죠.
네.
왜냐하면 아무것도 우리, 우리 기관에서 무엇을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을 데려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기관은 뭘 하는 사람들이, 뭘 하는 데고 이 부서는 뭘, 이걸 다 얘기해 줄 수는 없으니 최소한 이 기관이 무엇을 하는 기관이고 그 목적을 위해서 어떠어떠한 업무가 진행되고 있으며 실질적으로 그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사람의, 사람이 갖춰야 되는 역량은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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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정도 이렇게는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건설 현장을 보면 예전에 이제 단관 비계 막 이렇게 쌓아 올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시스템 비계라고 하는 게 나오고 아주 고층 빌딩은 전혀 비계 자체가 설치가 안 되는 구조로 이제 올라가요. 그러면 처음에 아마 단관 비계를 가지고 했던 사람, 누가 그 업무를 막 하다 보니까 그렇죠. 사고가 자꾸 나, 사람이 자꾸 떨어지고 효율성도 안 나. 그러니 이걸 다른 방식으로. 근데 이거는 단관 비계가 갖고 있는 위험성이나 불안정성이나 그 업무의 부적합성에 대해서 계속 고민한 사람이 아니면 시스템 비계로 아마 안 갔을 거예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내가 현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어야지, 알고 있어야지 다르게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은 없나?
염려 마세요.
그래서 그 안 없어지는 작업 직업 중에 일 위가 뭐였냐면 엔터테이너.
<laughs> 아, 창의적인 거.
어, 그러니까 그 예, 코, 코미디언이나 이런 그 직업이 안 없어졌고요.
예. 네. <laughs> 엄청 좋아하고 계세요, 지금. <laughs>
없어질 직업들은 대부분 아, 그 단순 기능 업무였는데 저는 사실은 어, 이제 딱 일 위라서 제가 이 배우나 엔터테인먼트를 본 거고요.
네. 네, 네.
나머지는 그냥 제가 관심 있는 것만 봤는데 그게 안전보건이었어요.
네. 네.
안전보건이 안 없어질 직업의 십팔 위인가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안 없어진다는 거잖아요.
네.
아, 기존에 하던 단순한 테크니컬한 안전보건 서비스는 다 없어진다.
음.
근데 뭐가 살아남느냐? 맥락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거.
음.
그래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위 얘기하는 이제 프로는, 음, 살아남고 테크니컬한 건 없어진다.
네.
어떤 그 우리가 얘기하는 안전보건 분야의 새로운 일자리 또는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는 게 기존에 만들어져 왔던 안전과 보건 또는 어떤 직업군과 관련되어서 하고 있는 그, 그 이렇게 프레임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것을 벗어나서 생각하는 것을 즐겨하고 그것이 싫지 않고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 잦아져야지만이 창의적인 새로운 길들이 이렇게 뚫리는 거거든요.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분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제 생각엔 어, 어, 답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인생은 나의 답을 어, 만들어가고 찾아가는 좀 긴, 긴 경주인 것 같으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몸 건강하게 만드셔서 정신도 건강하게 만드시고 파이팅 하시고, 예, 행복하세요. 네.
좋은 일자리가 뭐 안전한 일자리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것은 어, 세상을 바꿔나가는 굉장히 큰 그 바퀴입니다. 우리가 아까 그 뭐 가습기 살균제 얘기도 했지만 사실은 화학물질이 좀 들어가 있지 않은 이미 검증이 되어 있는 물건들을 내가 사서 쓰는 것, 뭐 동물 실험 같은 거 안 한 것을 내가 사서 쓰는 것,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훨씬 더 안전한 물건들을 점점 더 만들어내게 하는 힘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좋은 일자리와 함께 여러분들이 현명한 소비자, 한쪽으로는 현명, 현명한 소비자로서의 그 주권과 권리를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기업들이 민간 기관에서는 경력자를 요구하고 또 경, 실무 경, 경험을 요구하고, 제가 돌아가서 어, 우리 공공기관이 어, 다만 뭐 이, 삼 년이라도 어, 우리 바로 사회에 진출하시는 분들의 경력을 쌓을 수 있는 코스를 어, 공공기관이 좀 테스트 베드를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이 없지 않을까 어, 생각을 했는데, 예, 가서 고민을 해보고 정부의 그런 방안을 좀 건의해서 어, 여러분들이 바로 사회, 사회로 진출하는데 공공기관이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방안을 꼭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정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더 명확한 사회가 요구하는 방안을 어, 트랙을 좀, 패스를 좀 제시를 해서 젊은 사람들이 어, 그런 방황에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좀 길이 좀 뚫리도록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넓고 거친 세상 끝 바다로 갈 거라고. 못 봤지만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갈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패널 여러분 뵙겠습니다.